오셔가지고 팔 강이란 말을 제가 아까 했잖아요. 그래서 네네.
안녕하세요. 저 배우 김형일입니다. 저희 그 같이 오신 분들이 영화배우협회 산하의 좋은 사람들의 모임 봉사활동하는 팀이에요. 조사모라고 제가 회장을 맡고 있는데 오늘 다 참석해 주셨네요. 우리 미나 씨하고도 제가 월드컵 사 강, 십육 강 하려고 히말라야까지 같이 갔다 왔어요. 네, 벌써 오래됐네요. 그때 너무 잘해서 사 강까지 갔는데 만나니까 너무 반갑네요. 오늘 영화제 벌써 이 회째인데 많이 오셔서 축하해 주시니까 고맙네요. 앞으로 삼 회, 사 회 더 많은 발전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군의 아들 신마저 아시죠? 또 우리 중후한 목소리 성우 출신이기도 하고요. 지금은 또 우리 좋은 사람들의 모임에서 회장역을 해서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김영일 회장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비씨 이십육 기 전다정입니다. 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광명영화제 너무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항상 다정한 연기를 하는 전다정 씨, 엠비씨 출신의 탤런트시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배우 조영아입니다. 오늘 이렇게 광명영화제 축하드리러 와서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사모에서 노래하는 장군 한타를 치고 있는 김상희입니다. 오늘 이 광명 영화제 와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또 영화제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시간 되면 난타 한번 보고 싶은데 오늘 또 준비도 안 되신 관계로 우리 서, 네.
네, 안녕하세요. 전 조사모 연예인 봉사단에서 고문을 맡고 있는 배우 겸 탤런트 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먼저 제이의 광명시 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들을 초대해 주신 우리 나기수 광명시 영화인협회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요즘 한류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우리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점점 높아지는 가운데 우리는 어, 국제 경쟁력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에, 광명시 영화제를 통해서 시민들의 에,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주고 문화예술을 사랑하시는 시민들에게 에, 욕구를 충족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지역 문화영화제가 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광명시의 에, 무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서민적인 연기로 여러분들에게 참 많은 어, 애정이 있는 그런 분인데 우리 김아림 씨가 팔십이에요 이제. 그런데도 이렇게 정정하셔요. 이렇게 또 활동도 왕성하게 하시고. 예, 아니야. 그 제가 왜 그러냐면 박수를 한번 더 주시라고. 너무 이 무대에서 저도 비실비실한데 완전히 너무 좋으셔서 우리 저 더 드신 전원주 선배님도 계신데 뭐 그거 나이 얘기했다고. 예, 괜찮아요. 저 우리 김아림 선배님은 저하고도 많이 이제 여기저기서 많이 만나 뵙는 김아림 선배님이었습니다. 다음 통아저씨.
안녕하십니까. 통아저씨 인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광명영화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항상 대학마마, 대비마마 우리 하시는 서울임 선배님.
안녕하세요. 서울임입니다. 예, 광명영화제에 우리 조사모 회원들이 왔는데 더 크게 번창하시고 이렇게 오신 분들 항상 건강들 하시고 늘 행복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즘 뭐 아침마당 여기저기 안 나오시는 거 없는데 우리 전원주 선배님은 다른 거 없이 웃음 한 번만 띄워주세요. 그러면 최고일 것 같아. 자, 박수!
네, 안전하스나 똑같은 전원주가 나왔습니다. 제가 요 키로 요 얼굴로 오십구 년을 해먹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나니까 오늘 이렇게 무대까지 설 수 있는 영광의 자리가 왔습니다. 나기수 씨하고는 몇십 년 동안을 같이 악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굴은 안 받쳐줘도 노래는 좀 할 줄 알거든요. 네, 앞으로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광주시 영화제 무궁한 발전을 빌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광명시 영화제고요. 자, 우리 전원 선배님 삼 회 때는 저희가 축하 무대로 한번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자, 한번 웃어주세요. 그 보약 같은 웃음.
네, 제가 웃질 않고 제 별명이 우울증이었는데요. 웃으면서 전원주가 조금 떴습니다.
네. 이 웃음 들으신 여러분들은 십 년 젊어지신 겁니다. 네. 자, 계속해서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 저는 한국영화배우협회 부이사장 겸 국제장을 맡고 있습니다. 에, 광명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은 이 눈앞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학구 부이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과 전쟁에서 못된 시어머니 역으로 자주 뵀던 케이비에스 탤런트 곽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제이 회 광명영화제 개막식에 저희들이 참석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아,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든 가정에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못된 시어머니의 대명사였는데 지금 말하는 건 엄청 부드러운 시어머니로 변했어요. 어유, 고맙습니다. 곽정희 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사모 봉사단에서 부회장을 맡고 있는 연기자 김진양입니다. 광명영화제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진양 씨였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무당을 하도 많이 해서. 아,
신기 있는 배우, 무당 일 호 배우입니다.
무당 역할을 너무 많이 해서 공연 가면 아이 무당 오셨네 그럽니다. 정말 오십오 년 배우 생활했는데 제가 중앙대학교 연극 역할 나왔잖아요. 그 미녀 탤런트 선우용여가 동창입니다. 최주봉 씨랑. 그러니까 어디 학교 다닐 때는 너무 못생겼으니까 구석에만 있었는데 지금 무당을 해서 출세를 했고 이번에 이제 연분홍빛 사랑 제 노래가 나왔습니다. 음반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광명영화제 나기수 회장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수상하는 모든 분들에게 영광을 드리고 내년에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 연분홍 사랑이라고 또 앨범을 내셨다고 하니까요. 광명에 저 행사했으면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애 씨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영화배우협회 전 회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저는 지금 진주에서, 어, 진주에서 오늘 광명영화제에 오늘 두 시부터 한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일로 오는 길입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 나기수 회장님께서 광명시에 이러한 광명영화제를 뿌리를 내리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어, 열리지 못했던 것을 한꺼번에 오늘 이렇게 많은 각계각층의 배우들이 나기수 회장님을 지원하러 온 것만 가지고더라도 그동안의 살아온 과정을 이렇게 검증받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뿌듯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인생은 세월이 기다려 주지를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서 후회 없는 삶이 되도록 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우리 새해에는 여러분이 꼭 바라는 대로 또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그 길로 곧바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자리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기수 씨 일로 오시죠. 내가 이래 때도 이래 때도 내가 그 가서 식사비라도 내가 전달해.
일 회는 제가 했었는데 올해도 그 많지는 않지만은 내가 준비했습니다. 이 봉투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우리 광명
저, 잘 보시고 주세요. 네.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우리 선배님들하고 같이 식사하는데 보태 쓰십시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광명시 영화제가 일 회, 이 회, 십 회요. 이십 회 가면서 여러분의 어떤 문화적인 것을 다 담아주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거령 액션 스타였습니다. 자, 조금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잠깐씩 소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기수 집행위원장하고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코미디언 김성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시라소니 역할을 했던 예, 조상규입니다. <laughs> 예. 아, 이 지구상에 있는 영화의 기본은 단편 영화라고 알고 있습니다. 영화 중에 영화는 영화의 꽃이 단편 영화라고 진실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단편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초석을 깔아주신 광명시 관계자 여러분들께 배려 제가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날씬한 소녀, 샤, 주환이! 아시죠, 조상구 씨? 자, 자, 조금 오늘 순서가 맞아서, 어, 예, 한지일 씨 왜 안 오셨어요? 네, 빨리 올라오세요. 빨리 올라오시고요. 자, 우리 행사 대통령, 우리 피터펀은 잠시 후에 축하 공연에서 만나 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갖고요.
여기까지. 네.
자, 우리 류필립 씨, 아까 또 여러분들 보셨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자, 우리 한지일 또 청춘 스타 이렇게 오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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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양수 씨까지 함께 하셨는데 여기 저 두 줄로만 쓰고요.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대상 시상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요 앞쪽으로 좀 쓰세요. 예, 앞으로 와서 기념 촬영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시면 네, 다, 아, 그러면 우리 먼저 올라오세요.
네, 예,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이주영 예총회장님, 박성원 시장님 다 먼저 나오세요. 그러면 네, 우리 오늘 순서가 이왕 바뀌셨으니까 이거부터 먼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으시고요. 자, 안성환 시장님, 네. 그럼요. 가운데 시장님이 가운데. 저 나기수 저 집행위원장님도 앞으로 이렇게 저 두 분이 아 이렇게 가, 예, 이렇게 가시는 게 낫겠다. 자, 일로 오시고요. 네, 마스크는 벗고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앉아서 찍어, 앉아서, 앉아서.
네네. 자, 여러분들 우리 대상 시상하고 오늘 개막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앉아서 찍어. 아이.
하나, 둘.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저 사랑의 하트 하나 둘 셋 하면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또 시간이 되면 또 우리 여러분들하고 인터뷰 시간 하고요.